포브스가 알트코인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며 올해 가격 상승 가능성이 큰 코인 톱 식스를 선정했습니다. 첫 번째, 이더리움입니다. 이더리움 코인은 암호화폐 시총 이 위인 코인이죠. 시가총액은 약 오백육십육조 원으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현재 업그레이드 진행 중이며 현물 이티에프 이슈로 기대를 받으며 연내 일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며 큰 기대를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. 두 번째로는 테더 유에스디티입니다. 시가총액 약 백삼십구조 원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미국 달러나 유로와 같은 법정 화폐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는 코인입니다. 세 번째, 스텔라 코인입니다. 스텔라 코인은 개인 간의 결제 및 송금을 쉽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코인으로 스텔라가 금융 포용성을 증대시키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세 코인들은 이 탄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 리스크가 큰 코인들보다는 증명이 되어 있고 시총이 높은 코인을 매수하시는 게 좋겠죠? 위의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매수, 매도 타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